여러분들은 길을 걷다 벽에 그려진 낙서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낙서란 아무 곳에 자신이 원하는 그림이나 글을 남기는 것을 뜻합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도 이러한 낙서에서 시작된 현대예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도시라는 캔버스 위에 그리는 그림, 거리의 예술이라고 불리고 있는 그래피티의 유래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피티의 어원은 긁다, 긁어서 새긴다라는 뜻의 이탈리아어 그라피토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대로 이름을 직역한다면 낙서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피티를 산업화 시대 때 등장한 아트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그 역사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그 배경은 고대 시대 때 인류들이 본인의 염원이나 기록들을 동굴의 벽화로 새겼던 것이 기원이며, 이 사실로 알 수 있듯이 그래피티는 인류의 감정 표현 또는 의사소통 등 무언가를 표현하려는 인류의 본능에서 시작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그래피티는 미국의 갱들의 문화에서 영향을 받았는데 각자의 심벌들을 벽에 새기며 영역을 표시하던 관습이 있었는데요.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뒷골목이나 지하철, 공공시설 등에 불법으로 그림이나 글을 새기는 행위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 당시 경찰들은 이러한 행위를 범죄 행위로 간주하여 그래피티와의 전쟁을 선포하였고, 그 이후 그래피티는 갱스터들의 정부에 대한 적대성으로 대표되는 반달리즘의 정체성을 가지게 되었으며, 그래피티가 좀 더 다양한 장소로 퍼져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피티는 불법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그래피티 라이터들은 주로 본인의 작업물에 익명으로 표시하였습니다. 주로 이니셜이나 닉네임을 표시하였는데 이를 태그라고 불렀고, 이러한 태그의 등장으로 그래피티는 작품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태그의 시작은 1960년대 미국 필라델피아에 있던 콘브레드와 쿨얼이라는 태그의 그래피티를 시작으로 뉴욕으로 넘어오게 됐는데, 그리스계 미국인 드미트리우스라는 이름의 사람이 타키 183이라는 태그로 활동하는 중에 뉴욕타임즈에 실리게 되면서 그래피티는 거리의 문화로 인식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비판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1900년대 중후반까지 그래피티는 여전히 거리의 골칫거리였는데요. 당시 지역사회 문화로 인식이 되었다 하더라도 예술적 가치로서 인정받지 못하였지만, 그래피티 라이터이자 아티스트인 장 미셸 바스키아와 키스 해링 등으로 인하여 사회적 메시지와 예술성을 평가받아 작품들이 인정되면서 현대 예술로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의 스트리트 아트의 일부분이 된 그래피티지만 역시 비판적인 의견들도 존재하는데요. 그래피티의 특성상 무분별한 위치에 허가 없이 그려진 경우가 많아 정식적으로 절차를 거치지 않고 개인 사유지나 자산을 훼손하는 행위가 빈번히 일어나게 되어 이것을 예술성 가치로 인정을 해야 하는 의견들이 있었지만, 현재는 무작정 무허가로 벽에 새기는 게 아닌 허가를 받은 구역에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라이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피티는 예전부터 이어져 온 메시지이자 자기 정체성이 담긴 하나의 표현물이며 우리에게 가깝고 친숙한 문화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끔씩 여러분들도 거리를 거닐면서 우연히 그래피티를 봤을 때 라이터의 메시지와 감정을 느끼고 해석해보면서 더욱더 즐겁게 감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